ที่นี่ที่ไหน
짜잔. 오늘은 네, 어디 가요?
오늘은 바다 가는데요.
네.
이렇게 차들 많아서 길이 너무 막혀요.
카페리를 타고 저 섬 안으로 들어갈 수 있다고 해요. 그래서 지금 카페리 티켓을 기다리고 있답니다. 차들이 이제 차례대로 쭉 섰다가 배에 이제 타는 거야.
엄마? 오.
우리 앞이다.
오, 맨 앞이다. 성인 한 명당 80밧, 그리고 차는 한 대당 120밧입니다. 작은 배 한 대가 도착했어요.
네. 네. 네.
와.
그렇게 많은 차는 처음.
내린다. 집에 간다. 운전 기어스겠대. <laughs> 오.
와.
わ、思ったより小さいね、中は。
빠빠빠빠빠.
わあ。
빠빠빠.
わあ、狭い。うわあ。ここ、降りれるうち？
빠빠빠빠.
わあ、一番前じゃん。너무 빡빡하게 지금 주차해갖고 내릴 때 정말 조심해야 될 것 같아.
엄마 바다, 엄마 바다.
아다다. 이제 주차하고 내려서 저기 2층에 가볼 거예요. 우와. 카페리는 처음 타본다. 가자. 여기 페리 2층에 올라오면 이렇게 매점도 있고 화장실도 있고 그런 것 같아요. 와, 멋있다.
아베.
음.
저기 또 배다. 저기 앞에 보이는 창섬에 갈 거예요. 엄청 가깝죠? 30분 정도 소요됩니다. 여기 3층도 있나 봐요. 짠, 여기 매점이에요. 사탕, 과자도 있고 음료수도 있고 라면도 먹을 수 있고. 코라 지금 안 먹어. 기다려봐. 오, 꽤 하는구나. 30엔. 거의 다 왔어요. 코창에 도착해서 선착장에서 3분 만에 오늘 예약한 숙소에 도착하였어요. 오늘 묵을 곳은 마리나 샌즈 리조트라는 곳이에요. 여기도 맹그로브가 있네. 리셉션이 참 특이하다. 올라가자. 사진? 여기 마리나 샌즈 리조트는요, 맹그로브 숲속 안에 있어요. <laughs> 되게 동남아스럽고 태국 같죠? 느낌이. 아! 짜잔! 방에 도착하였습니다. 전면이 유리로 돼 있어서 되게 시원하고 좋아요. 바깥에 나가면 이렇게 카약 탈 수 있는 곳도 있고. 와, 날씨도 너무 좋고 진짜 예쁘다. 그림 같다, 그죠? 와, 여기 요트 정박해 있는 곳이 되게 평화롭고 view가 엄청 좋아요. 아, 한가롭다, 진짜. 지금 beach에 와 나무 한 그루. 와, 여기 멋있다, 이거.
Hang around in the middle of the jungle.
아, 저것도 재밌겠다.
I realize what a beauty natural.
옳지, 좋아.
I think to myself, amazing place.
What? Feel the tropical breeze up on my face. Name of this place.
Koh Chang, Thailand. Koh Chang.